녹화 시작. 드디어 때가 됐습니다. 이사만루 이천십구 야구는 해태요 떠나보내러 갑니다. 아니 진짜 마지막까지도 섭종 공지를 해놓고도 다이아도 안 풀어, 카드도 안 풀어, 골드도 안 풀어 그래가지고 결국엔 이렇게 많은 강화 재료, 각성 강화 재료를 거의 한 오십 장을 모아놓고 이걸 결국에 쓰지를 못하네요. 아, 다이아가 없어가지고. 그러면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박아야죠. 보호하면 오백 개인데 그냥 가는 겁니다. 아, 잠깐만. 아, <laughs> 야, 그래도 팀 한번 보여주고 갑시다, 우리. 야구는 해태요. 그동안 즐거웠다. 우리 야구는 해태요. 참.
삼성 일 등님 동길이. 미션 타자 십삼 강 일 장 이상 갈시 백 개.
타자 십삼 강 이상 갈시 백 개? 오케이. 일 등님 타자 십삼 강 이상 한 장 갈시 백 개. 오케이. 우리 고, 고쇼 미스고 고생했고, 우리 미스신 고생했고, 우리 동열이 형, 우리 도, 우리 유동훈, 휘발 유동훈, 우리 동열이 형이 싼 똥 네가 치워주는 애라 또 고생했고, 성민아 너는 정말 <laughs> 그래도 다행히 이사만루 쓰리에선 너 좋더라. <laughs> 투신빌런 재밌었다. 자, 뭐 크, 치용아 롯데 가서 잘하고, 그리고 얼굴 좀 그만 늙어. 왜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역변을 하니 너. <laughs> 정말 귀여웠는데 <laughs> 왜 이렇게 얼굴, 세월을 얼굴에 직격탄을 맞고 있니 너. 너희 둘이 깨진 게 참 아쉽지만 어쩌겠니. 끝끝내 민식이는 못 썼지만 우리 서호형 유사포수 소리 들으면서 참 고생, 고생해줘서 고맙고, 우리 종범신 중견수였다가 우익수였다가 유격수였다가 포수도 보고 참 고생 많으셨어요. 종범신. 종범신 고생 많으셨고요. 지환아, 물론 기록으로 봤을 때 네가 어디에도 꿀리지 않는 타자인 건 맞지만 제발 찬스 상황에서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 형, 제발 홈런 쳤을 때 어, 넘어갔어요. 이것은 그만하세요. 아, 진짜 형님만 해설로 나오면 야구가 재미가 없어져요. 아니 홈런만 쳤다 그러면 옆에서 캐스터가 샤우팅 치고 있는데 아, 넘어갔어요. 아, 개빡쳐 아주. <laughs> 자, 뭐 이렇게까지 한 건 제가 죄송하고요. 습관적으로 그냥 장난치다가.
엘라케님 동길이. 순철아 우리는 너가 부끄럽다.
<laughs> 아니 그거는 야 엘지 팬이 하는 거잖아. <laughs> 숫자라 우리 너 부끄럽다. 자, 아무튼 우리 야구는 했대요. 그동안 즐거웠어.
자, 아까 타자진 먼저, 타자진이 한 명이라도 십 강 되면 백 개 미션이라 그랬죠? 자, 그렇다면 일단 미션부터 챙기고 가야겠네요. 어차피 그냥 막 갈아엎을 거니까 미션부터 좀 챙기고 갈게요. 어떻게? 여기에 골글 있지롱. <laughs> 여기에 골글 있지롱. <laughs> 아, 잠깐만. 나 골글 두 개밖에 없니? 아씨. 괜찮아. 아, 김성환을 빼서. 아, 김성환을 빼서 김성환을 재료로 쓰면 되겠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형님 꽃범호 십삼 강으로 가죠.
아, 꽃범호 십삼 강으로, 아, 가게 해달라? 알겠어요. 오케이, 인정해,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방금은 너무 미션에 미친 새끼 같았죠? 근데 그럴만해요. 이해해주세요. 오케이, 꽃범호로 갑니다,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좀 비싼 거를 재료로 박을게요. 친구를 박아줍시다. 그래. 친구를 박아주면 되잖아요. 이범호 십삼 강에 삼백 개 미션. 오케이. 라곰. 오케이. 자, 일단 여기에다가 시그니처 나지완을 가자. 그렇지. 일단 십일 강은 완성하고 갑니다. 일단 십일 강은 완성하고 가고요. 자, 다음 콤시즌 이명기. 아, 이거 십일만 원 주고 만든 건데. <laughs> 아, 이거 십일만 원 주고 만든 건데. 그렇지! 그렇지! 가자. 하... 가자. 야, 여기다 십삼 강을 박으면 어때? 아, 여기다 십삼 강을 박자. 야, 여기다 십삼 강을 박으면 확실하겠네. 고효준을 박자. 야, 확실하게 가야지, 임마. 가자. 와, 미스고를. 야, 역시 너는 미스고다. <laughs> 야, 너는 역시 미스고다. 너는 역시 나의 노야, 노예다. 자, 붙으면 사백 개다. 요즘 사백 개야. 붙으면 사백 개.
엘라케님 동길이. 고효준이 한 번쯤은 반항할 때도 됨.
나이스! <laughs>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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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신났다.
지키아라 곰님 별풍선 삼백오 개 짜릿해.
<laughs> 라곰 삼백다섯 개 너무 고맙고.
퇴.
<laughs> 아!
티엘큐케이에프.
<laughs> 자, 일 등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미션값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선수들을 한번 좀 나머지 선수들도 어차피 각성 재료가 많기 때문에 그냥 한번, 자, 투수진부터 한번 박아보고 갑시다.
자, 윤석민은 한번 그래도 십삼 강을 만들고 싶었거든. 윤석민을 최대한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윤석민부터 만들어주고 갑시다. 어, 이거 높은 밖에 안 나오네. 그렇지. 아, 윤석민 십삼 강 만들어주고 마무리합시다, 이거. 야, 이것도 이거 박아. 아! 이게 터진다고? 아니, 이게 터진다고? 그래, 십이 강은 딱 붙네. 라스트. 붙었어! 나이스! 아, 십삼 강으로 마무리합니다, 윤석민도. 자, 이제 양현종으로 한번 가봅시다. 양현종은 아마 안 될 거예요. 양현종은 여기 강화 재료가 높은 게 없기 때문에. 어, 붙었어! 아, 나이스. 십이 강 좋아요. 아, 터졌어, 이거. 아, 야, 됐어. 마지막으로 안치홍한테, 안치홍 한번 시도해보자. 안치홍 한번 시도해보고, 뭐, 강화까지, 이거 각성까지 계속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laughs> 치홍아, 롯데로 떠난 게 다가 아니었니? <laughs> 롯데로 떠난 게 다가 아니었나봐요, 여러분. 자, 본격 트레이드 갑니다. 자, 즐거웠어. 그동안 즐거웠다. 지금이라도 이사만루 투 서비스를 제대로 이어갈 생각이 있다면 나는 이사만루 쓰리보다 이사만루 투를 할 생각이 있긴 한데, 하... 자, 투수진부터 한번 갈아봅시다. 윤석민, 선동열, 한기주, 신용운, 소사, 로페즈. 자, 일단 십일 강은 잠깐 제껴주고, 자, 김진우. 아, 그러고 보니, 아, 갈아버릴 애들을 많이 갈아버렸구나. 자, 유동훈. 자, 십삼 강 선수들을 먼저 다 갈아버립시다. 그냥. 그냥 갈아버립니다. 수량 증가. <laughs> 잘 가요. 야구는 했대요. 잘 가요. 야구는 했대요. 자, 레전드 이렇게 그냥 쭉쭉 갈아버립시다.
진짜 개똥 같은 것만 주네요. 잘 가요. 아, 다시 받기도 있지, 이거. 아니, 뭐 다시 받기 해서 뭐, 뭔 부와 명예를 누리겠다고 뭐 다시 받기를 해. 됐어. 그냥 버려, 이런 거. 이거 조합 재료인데, 이거, 아, 조합 재료랜다. 이거 칠 강들 한계 돌파 재료인데 이런 것도 필요 없으시죠? 이것도 그냥 갈아버릴게요. 이것도 갈아버리고. 아, 깜짝이야! 아, 여기서 빙그레가? <laughs> 여기서 빙그레가? 레전드 한 장 안 주니? 아우, 씨. <laughs> 자, 뭐, 진짜, 그냥 깔끔하게 갈아버렸습니다, 여러분. 뭐, 많이 아쉬운 것도 많았고, 좋은 것도 많았고, 이사만루 투는 이제, 빠이빠이. 녹화는 여기까지.